으짜.
손에 꼭 안아줘, 온도.
응. 아, 참. 아, 크다.
어머.
이쁘다. 안녕. 야, 자, 요거 태어난 거는요, 오리도 아니고 닭도 아니고, 응. 아야. 거위입니다, 거위.
응?
<laughs> 춥지?
춥지?
응?
한번 만져보자.
아니요.
어, 털이 말라야 돼.
어, 누가 우리 엄마 아빠를 건드려? 응.
아, 귀엽다.
<laughs>
야, 신기하네. 처음이라.
나도. 자, 아, 저희가요, 음, 계란 부화가 돼서 콕 깨지는, 나오는 거를, 아, 포착을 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카메라를 설치하고 저희는 또 밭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삶의 현장으로. 자, 다시 들어가서 놀아. 우짜! 아야, 아야.